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주께 올려드립니다. 예배 후 엿새 동안도 주님 나래 아래 품어 보호하여 주셨다가 오늘 복되고 거룩한 성일을 맞이해서 주님의 거룩하신 존전을 사모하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하신 존전에 나와서 주의 성호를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큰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복을 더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 이 시간 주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 영적인 배부름이 있게 하시고 한 주간도 주께서 주시는 복을 항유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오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네. 찬송가 특송 삼백삼십칠 장 함께 하시겠습니다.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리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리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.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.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 아멘. 예, 날씨가 많이 그 살살해졌지요. 이제 그 이번 주 금요일쯤부터 어, 다음 주 화요일까지 영하권으로 내려가더라고요. 날씨가 이제, 이제 곧 십이월 달이 되기 때문에 이제 겨울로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데 건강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지금 그 이 코로나 십구가 실제적으로 이제 그 전체적으로 다 퍼져 있죠. 다 퍼져 있는데 우리 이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 원래 이 그 감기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그 면역이 좀 강합니다. 그래서 감기에 걸렸을 때에 뭐 독감이 걸려도 한 일주일만 그대로 그 조리를 하면은 예, 그게 그냥 넘어가고 하는데, 사실은 이 코로나 십구 이 균도 감기 바이러스잖아요. 감기 바이러스인데 이, 이것이 이제 뭐 그 우리가 일생, 일상생활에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냥 우리가 이제 가지고 가야 되는데, 이 자기 건강을 자기가 챙기면은 그렇게 뭐 이 생명에까지는 지장을 주지 않는, 어, 지금 현재도 이 이 백신을, 이 코로나 백신을 맞아서 이 죽는 사람들이 나오지, 어, 사실은 이 코로나가 걸려서 죽는 사람은 그 나오지 않잖아요. 그리고 그 원래 이제 그 병약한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 코로나 군이 이제 들어가면은 그것도 이제 그 군으로 발견됐기 때문에 뭐 코로나로 통해서 죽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, 실제적으로 그 사람들은 이, 이 기조질환이 있기 때문에 그 기조질환으로 통해서 이, 이 세상을 마감하는 그런 경우가 이제 일어나는데, 사실 이 우리가 이제 그 이 대한민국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것이 뭐냐 하면은, 처음부터 이 환경에, 환경에 능히 이길 수 있는 그런 모든 조건을 갖추게 했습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전 세계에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가장 뚜렷하고 또한 이 여름이 확실하고 겨울이 확실하고 이런 나라에 살기 때문에 이 몸 자체가 이 어떠한 환경이라도 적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, 예, 오늘 우리 이미숙 권사님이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에 참여하게 돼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또 기뻐하실 것이고, 예. 오늘부터 이제 그 크리스마스 전까지, 크리스마스 전까지 그, 어, 한 사 주 정도는 이제 그 제목이 바뀌지 않을 겁니다. 그 오늘 제목이 너희를 위하여 오신 예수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리고 오늘 그 우리가 십이 절에 보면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심이라 이렇게 나오거든요. 예. 예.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, 이 말씀이 더 아주 중요한 겁니다. 이 구주라 하면은 이 헬라어로는 이 소테르 이렇게 돼가지고 구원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, 우리 그 대한민국 이 언어로는 이 우리는 이 소리잖아요. 소리 언어거든요. 이 소리 언어인데, 그래서 이 바로 구주라 하면은 구원하는 주인, 예. 구원할 구자, 주인 주자, 예. 주인 주자가 임금 주자로도 되는데, 예.
하여간 이 구원의 주인이 이 바로 그리스도 주. 그리스도 주라는 것은 중보자잖아요. 그리스도는 중보인데, 예, 중보의 주인. 예, 오늘 이제 주인이 그러니까 구원의 주인, 중보의 주인, 이렇게 두 이제 단어로 이렇게 이제 하늘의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이 구원의 주, 이 중보의 주, 이것이 참 중요하거든요. 왜 중요하냐면은 원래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에 하나님과 이 동등의 인물로 만드셨죠. 그래서 그 성부 하나님, 성자 하나님, 성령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에덴 동산에서 지을 때에 그때 이제 흙으로서 이렇게 지었는데, 바로 그 거기에서 나오는 말이 보면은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으로 만들자 이렇게 나오거든요. 세 분이 이제 의논해서, 예. 세 분의 그, 는 그 삼위일체지요. 한 분입니다. 그러나 위격이 이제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성자 하나님은 이제 그 우리의 중보자 되시고, 또한 구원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이고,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그 도우시는 그런 하나님인데, 이 이제 세 분이 그 만든 이 사람이 당신의 형상대로 당신의 모양대로 만드셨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에덴 동산에 이렇게 그 아담과 하와를 이제 그 만들어서 두고는 그 에덴 동산에 있는 그 많은 실과들을 골라 잡아서 자기 먹고 싶은 대로 이렇게 먹으면서 그래 살게 했는데, 하루는 이제 이, 이 사탄이 이 하나님과 비기겠다는 그 이제 계략으로서 모락을 꾸미면서 이제 그 하와를 미혹했죠. 그 하와를 미혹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사람에게 하나님과 그 함께 동등하게 살아갈 사람을 갖다가 그 사람은 하나님은 죄가 있으면 함께 하지 않는다 했죠. 그러니 죄가 이제 없이 그 살아가는 아담과 하와를 갖다가 결과적으로 죄를 주입시킵니다. 그것이 선악과를 따먹으면은 더 눈이 밝아져 가지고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. 선악을 이 분별하는 그런 자가 될 것이다. 그래가지고 하와가 그 말을 듣고 사탄의 말을 듣고 이 선악과를 바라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했다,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래서 그것을 이제 따서 먹고 자기 그 남편 아담에게 또 주어서 같이 먹음으로 해가지고 둘 다 이제 그 하나님의 경가를 갖다가 이 명령을 어기죠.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기 때문에 범죄하는 그런 자들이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그 그때부터 이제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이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 같이 못하고, 하나님이 이제 그 사람들과 같이 못하고 그냥 이제 에덴 동산에서 사는 자들로 두지만은 그때부터는 엄청 그 고통스러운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되잖아요. 그 남자인 아담에게는 이 이마에서 땀이, 구슬 같은 땀이 죽죽 흐르도록 일을 해야 먹고 사는 그러한 고통을 주었고, 하와에게는 이 출산의 고통을 줬지요. 예, 출산의 고통을 줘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아주 힘드는 세상을 살게 됐는데, 그렇게 이 살아오는데도 하나님께서 항상 그 사람들과 함께 이 사람들을 관리를 하고 있었지요. 어, 이 사탄은 자기 쪽으로 이제 그 만들라고 그렇게 자꾸 죄를 주입시키고 이래 했는데, 그래서 이제 그 가인이 이제 그 자기 동생 아벨을 죽이는 첫 이 살인죄를 짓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천오백오십육 년이 흐르는 동안에 이제 그 십 대의 자손이 이렇게 그 세, 그 천지개벽이 일어나기 이전에는 뭐 구백삼십 살도 살고 구백육십구 세도 살고, 그 다음에 그 십 대 손 노아도 구백삼십사 년을 살았죠. 이렇게 그, 어, 오랫동안 이 생명을 연장하며 이렇게 살았는데, 그래서 이제 그 너무나 죄악이 간연했기 때문에 제이의 이제 그 인물을 하나님께서 택하는데, 그 택하는 인물이 누구냐 하면은 바로 노아입니다. 그래서 노아가 이제 육백 세 될 때에 그때에 이제 그 홍수 심판으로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다 이제 그 소멸시키는데, 그 중에서 이제 노아의 그 아들들, 이 어, 셈과 함과 야벳, 그 다음에 그 이제 부인들, 그 다음에 노아의 이제 그 또 부인, 이렇게 해가지고 여덟 사람만 이제 그 방주 안에 들어가서 예, 구원을 얻게 되는데, 예, 그 구원은 예, 결과적으로 하늘나라 구원이 아니고 예, 생명을 그 이 땅에 와 있는 그 하나님께서 생기를 부어 만든 그 이제 그 육의 육을 육체를 가진 사람들을 갖다가 그 구원하는 것이죠. 그래서 그들을 이제 구원해 가지고 바로 어 이제 그 일 년 육 개월 정도, 그 정도의 그 정확하게는 일 년, 일 년 삼 개월 어, 정도 되죠. 그 기간 동안에 이제 그 이 홍수 대란을 마치고 이제 이 땅에 이제 그 와가지고 이제 그 이, 이 이제 그 천지 개벽이 일어난 이후 지금 현재의 이 세상입니다. 이전에는 그 이 지구가 아주 그 온화한 그런 곳이었죠. 그리고 그 하늘에도 이 그 이제 물이 있고, 하늘에도 이제 이 물두멍이 있고, 이 땅에도 물이 있고, 그래가지고 이 태양이 바로 이 그 빛이 못 오고 이제 이 물층을 갖다가 통과하기 때문에 은은한 그, 어, 태양이 오면서 이 생물들도 식물들도 잘 자라고 모든 생물들이 다 이 자라고 또 이 사람도 그 장수하는 그런 세상을 살았죠. 예. 그래서 그 원래 노아 이전의 사람들은 엄청 그 이 신장도 큽니다. 그리고 그 동물들도 엄청 크지요. 그래서 지금 현재의 그 이 화석에서 발견되는 것이 그 이 정강이 뼈가 현재 우리 사람 키 정도 될 수 있는 그 정도로 이 큰 그런 이 시대인데, 그것을 갖다가 이, 이 고고학자들은 그냥 그 뭐야 완전 그 거짓말쟁이가 돼가지고 그, 그 시대의 사람들을 갖다 뭐 수만 년 전의 사람이다 뭐 이렇게 하면서 그 이야기를 하는데, 그런 것이 아니고 정확하게 이 하나님, 우리가 성경으로서 우리가 그것을 이해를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부터 이 사천 년 전, 사천 년 전의 이 시대에 그 이 생명체들이 그렇게 이제 아주 그 신장도 크고 또 동물들도 이 큰 그런 사, 것이 살았다는 것. 그러나 지금 현재 이 바다에서 사는 이 생명체는 그, 그 이전, 그러니까 이 천지개벽이 일어나기 이전에 그 상태로 이 생명체들이 있지요. 이 고래 같은 거, 이런 것들은 엄청 크잖아요. 예, 엄청 그러한 것이 바로 이 천지개벽이 일어났던 그것들은 이 물에서 사는 존재들이었기 때문에 물에서 사는 것들은 그대로 이제 이 큰 생명체를 가지고 있는 그런 것이 되는데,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이렇게 그 현재로 넘어오면서 바로 이제 노아로 통해 가지고 이 그 아들들, 셋 아들들과의 그 사람들이 이제 이 땅에서 이 자손들을 두는데, 그 자손들도 결과적으로 이 그 이 죄, 죄를 짓지요. 이미 그 사탄이 사람에게 이 죄성을 주입해 놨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원죄라 그러는데, 하, 사람들은 그냥 그 스스로 죄를 짓는, 지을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되어 있는 거지요. 그래서 이제 그 그들이 그 하나님을 이제 보고 싶어 가지고, 그래서 이제 그, 그 우리가 하나님과처럼 뭐처럼 높이 올라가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보자 이래 가지고 이 바벨탑 사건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그 노, 욥 같은 그런 그 사람들도 아주 동방의 의인 이런 사람들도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브라함이 이제 그 하나님으로 통해서 이제 선민이 되는 거죠. 택한 자가 돼가지고 그 믿음의 조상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삭이 축, 그 순종의 조상이 되고, 어, 야곱이 축복의 조상이 돼가지고 그 이제 자손들로 통해 가지고 어, 이 땅에 이제 그 이 선민이라 하는 것은 뭐냐면 택한 백성들인데, 예, 그들은 그 하늘나라의 그 이 자녀들하고는 틀립니다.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들은 하늘나라의 자녀가 되죠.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되지만은 택한 서민들은요, 그, 그건 이제 이 택한 백성이지만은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가 부르지도 못했잖아요. 그래서 그, 그 하나, 여호와 야훼의 이름을 갖다가 제대로 부르지도 못하고 항상 그 삐딱하게 이렇게 이제 그 돌려서 부르고 이렇게 했는데, 그래서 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론 택한 백성들로서 하나님의 그 이 주시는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도록 한 표본이 되는 그런 그 백성들이지만은 그 사람들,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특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. 우리가 그 예수님이 이제 곧 오실 건데, 예수님이 오시는 그 시기에 이 요한계시록에서 그 기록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각 지파대로 만 이천 명씩 이 구원을 하지요. 그래서 그 십사만 사천 그 이제 숫자를 두고 그 나머지 동방에 이 숫자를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이, 이 예수님 앞으로 이제 가잖아요. 들리움을 받는데 우리가 그 숫자 속에 있거든요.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택한 그 선민들이 그 나중에 그 주님 오실 때 그때 그 물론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때 이제 구, 구주로 이제 인정을 하거든요. 아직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, 예수님을 인정을 안 합니다. 구주로 인정을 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나중에 이제 그 예수님 오실 그 당시에 이제 인정하게 되는데 거기에도 숫자가 딱 정해져가 있어. 십이만, 십이만 이래 그 열두 지파에 십사만 사천. 그 숫자만 이 그 구원을 받는. 그 이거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, 참 불쌍한 사람들이야. 왜 불쌍하냐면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, 예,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, 예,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심이라. 예. 이 말씀을 갖다가 우리는 꼭 그 기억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, 이 구주, 구주라 하면은 이 그 구원의 주인이라 했죠. 구원하는 주인인데 그 구주가 났다는 거죠. 그런데 그 우리가 그 요쯤에서 이제 한 가지만 이 전파를 하게 되면은요, 증거를 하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? 예수님이 구주거든요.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뭐냐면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. 예. 그리고 또 그 나를 믿는 자는 양자의 권세를 주겠다. 즉 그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권세를 주는 거죠. 그리고 나를 믿는 자는 바로 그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운명하기 전에 그 오른편 강도에게 한 말과 같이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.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. 이, 이 구주라 하는 것은 구원의 주인은 뭐냐면은요, 당신이 모든 사람에게 다 이 그거 이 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십이월 이십오일 되면 그 성탄절 그 행사를 우리가 이 지키는데, 그 이전에 우리가 그 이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, 이것을 갖다가 정확하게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요. 그리고 그 이 구주라 하는 이 뜻이 보면은요, 이, 이 구주라 하는 이 말이 그 바로 그 중국어에서 온 거거든요. 한자에서 온 겁니다. 한자에서 온 건데, 이 우리말로 하면은 구원의 주가 돼, 그 구원의 주인이 되는 거죠. 우리를 구원하는 주인이 되는 것이고, 한자에서 이제 구원할 구자, 예, 그다음 주인 주자를 쓰는 건데, 이 구주, 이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. 대부분 그 지금 현재에는 그 이 언어가 바벨탑 사건 이후에 언어가 다 이 구음이 다 흩어졌죠. 그래서 많은 이, 이 땅에 이 그 이 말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이 가장 그 이 이상적인 말로서 그 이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것은 우리말, 이 대한민국 이 국어가 최고 좋거든요. 예, 바로 구원의 주인, 예, 구원의 주인. 바로 이 구원의 주인이 누구냐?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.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, 예, 우리가 그 이제 그 사 주 후에는 예수님이 오신 그 성탄을 기념할 것인데, 그때 가가지고 정확하게 이번 이 성탄절에는 정확하게 우리가 주님을 갖다가 우리의 구원의 주로, 예, 또 이 중보의 주로, 예, 중보를 하는 것은 우리를 갖다가 그 하늘나라에 올릴 수 있는 그 능력이 그 있는 그 주님을 말하는데, 그 주님으로 꼭 그 모셔들어서 우리가 영접해서 정확하게 우리 속에서 이 자생하는 이 모든 죄를 다 이 소멸시킬 수 있는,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피 공로는 어떠한 죄라도 다 그 맑게 깨끗하게 씻어주지나 주시잖아요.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흰 눈처럼 양털같이 희게 하리라. 이 사실은 이것은 하나의 형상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피의 이 보혈의 그 피는 모든 죄가를 다 이 맑게 도말하고 또 흔적도 없이, 그 다음에 또 이 아주 정갈하게 이렇게 이, 어, 할 수 있는, 모든 죄를 소멸할 수 있는, 또한 그 모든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다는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.